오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은요, 창세기 12장 1절에서 5절이죠. 네. 그러니까 이게 헤어지면 참 아쉬운 것 같아요. 왜 저러나. <laughs> 네, 그래서 창세기 12장 1절에서 1절, 5절, 민수기 6장 24절에서 27절, 우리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창세기 12장 1절에서 5절, 민수기 6장 24절에서 27절. 우리 짧은 말씀이니까 함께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아브라함이 그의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가더라.
네, 다음 장이요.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를 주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사 평강을 주시기를 원하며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아멘. 예, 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주 주일을 맞이하여 우리가 종려주일이라고 합니다. 예, 이 종려주일을 시작으로 고난주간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 차고 넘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신 말씀의 제목은요, 우리의 길 가운데 복 주시는 하나님. 함께 제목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의 길 가운데 복 주시는 하나님.
예, 우리의 인생길 가운데 복 주시는 하나님, 우리의 삶의 여정 가운데 복 주시는 하나님을 오늘 이 시간 깨닫고 우리의 삶 가운데 날마다 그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창세기 12장 말씀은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본문입니다. 예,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알지 못할 때, 하나님을 믿지 않을 때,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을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셨어요. 하나님이 먼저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셨고 그에게 말씀해 주시는 본문이 오늘 본문이에요. 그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는 하나님의 부르심, 오늘 우리의 삶을 부르시는 하나님의 부르심이 오늘 본문 가운데 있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왜 아브라함을 부르셨을까요? 그가 믿음으로 순종하였기에, 그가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의 삶 가운데 최선을 다하여 행함을 갖고 있었기에 하나님께서 그를 찾아오셨을까요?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그는 믿음으로 순종하지 아니할지라도 노력과 행함이 없을지라도 하나님이 그에게 먼저 찾아와 주셨다라는 거예요. 찾아오시고 말씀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찾지 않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신다라는 거. 우리가 하나님을 잊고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와 주신다라는 거. 그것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이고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거. 제가 아는 목사님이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신앙은 내가 하나님을 붙드는 것이 아니라 그분이 나를 놓지 않는다는 확신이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아멘.
우리 함께 다음 장 한번 넘겨줄까요? 우리 함께 고백합니다. 시작.
신앙은 내가 하나님을 붙드는 게 아니라 그분이 나를 놓지 않으신다는 확신이다.
네, 신앙은 내가 하나님을 붙드는 것이 아니라 그분이 나를 놓지 않는다는 확신이라는 거 우리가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우리 삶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누리는 사람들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나의 믿음과 나의 순종과 나의 열심과 나의 행함으로 하나님이 나를 찾아오신 것이 아니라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 나를 붙드시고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에 우리가 확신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하나님은요, 아브라함을 이렇게 부르셨어요. 그리고 그에게 말씀하세요. 부르신 것이 끝이 아니라 말씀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오늘 이 시간 이 자리로 부르신 것이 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무엇 하신다?
말씀하신다.
말씀하신다라는 거예요.
아멘.
아브라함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그의 삶의 자리인 고향으로부터 친척으로부터 아버지의 집으로부터 떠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 지금까지가 아무 걱정 없이 살아가고 있던 그의 삶의 터전, 부족함이 없는 것처럼 누리며 살아갔던 그의 삶의 모든 자리에서 예수님이 찾아와 뭐라고 하십니까? 떠나라. 그리고요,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떠나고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이야기를 들은 아브라함 어떻을까요? 예, 제가 아브라함이라면 부족함이 없이 살아가고 있고 누릴 것을 누리며 살아가는 삶이라면 이렇게 그 모든 것을 떠나라. 그리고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라는 그 말씀을 듣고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저는 생각했어요. 야, 하나님이라면 내가 지금 만족하며 살아가는 것보다 더 큰 것을 주신다면 내가 기쁨으로 그 길을 가리라. 내가 지금 누리고 있는 것보다 더 큰 것을 나에게 주신다면 내가 감사함으로 그 길을 가리라. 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예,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지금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의 삶에 더 큰 거 줄게, 너의 삶에 더 많은 거 줄게 이렇게 말씀한 것이 아니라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다시 말해서 이 약속의 땅은요, 어디로 갈지 모르는 미지의 땅이었어요.
알 수 없다라는 거예요. 더 많은 것을 누리는 게 아니라 어쩌면 내가 가지고 있는 것도 다 잃어버릴 수 있는 상황 가운데 아브라함에게 너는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이 말을 들었어요. 아브라함은 이 말을 들었어요. 그리고 어떻게 반응합니까? 실망하지 않아요. 주저하지 않아요. 자신의 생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판단하지 않아요. 그리고 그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믿음으로 이야기합니다. 갈 바를 알지 못할지라도 그는 믿음으로 그 길을 나아갔다. 오늘 성경은 이야기예요. 다음 장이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어떻게 반응합니까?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자신의 모든 것으로부터 떠나 비록 갈 바를 알지 못할지라도 하나님 말씀하신 약속의 땅으로 순종하며 나아갔습니다.
이것이 아브라함의 믿음이었어요. 아브라함은요, 떠나라는 말씀을 붙잡고 갈 바를 알지 못할지라도 어떻게 해요? 믿음으로 순종하여 떠났어요. 믿음으로 순종하여 떠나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야, 내가 너에게 복을 주겠다.
아멘.
너는 복의 근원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멘.
복을 주시는 하나님인데 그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사람이 누구냐면 하나님 나에게 복을 주세요라고 해서 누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그 길을 걸어 나아가는 자에게 하나님이 복을 주시고 하나님이 복의 근원이라고 칭해 주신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도 하나님이 부르셨어요. 맞죠?
아멘.
믿으십니까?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
아멘.
예, 하나님 우리를 부르셨어요. 그리고 우리에게 떠나라고 해요. 이 세상 기준과 소망과 행복으로부터 떠나 하나님의 나라의 기준과 소망과 행복으로 나아가라, 이렇게 말씀해 주신 거예요. 이 말씀을 듣고 우리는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너무 행복한데 하나님께서 더 큰 행복을 주신다면 내가 그 길을 떠나겠습니다. 혹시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머뭇거리고 주저하고 있는 것이 우리의 모습은 아닙니까? 그런데 아브라함은 어떻게 하죠? 믿음으로 순종하여 그 길을 걸어갔다. 그리고 그는 하나님으로부터 복의 근원이라고 칭함받았다라는 것. 오늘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붙잡고 떠날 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무엇을 주시냐? 복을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 복을 누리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옆 사람을 바라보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당신이 가는 길은 복된 길입니다.
당신이 가는 길은 복된 길입니다.
예, 예수 믿고 순종하며 가는 그 길 가운데 복된 길이라는 것을 잊지 아니한 믿음의 자녀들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 복하면 우리 한국 사람들 너무 좋아해요. 저도 복 너무 좋아하는데 복 한자로 다음 자 넘겨주시면, 예, 복복자. 사전적인 의미가 무엇입니까? 한번 읽어볼까요? 사전적인 의미 시작.
삶에서 누리는 좋고 만족할 만한 또는 거기서 얻는
행복. 네, 삶에서 누리는 좋고 만족할 만한 행운, 그리고 행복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믿음으로 떠나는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겠다. 너는 복의 근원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이 복은 사전적인 의미의 복과는 조금 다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읽었던 민수기 6장, 그 6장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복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예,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복을 주시겠다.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들에게 복을 주시겠다. 하나님은 믿음으로 살아가고자 결단한 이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신 것과 동일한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복, 그 복이 무엇입니까? 첫째요. 다음 장 한번 넘겨볼까요? 예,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또한 우리에게 아브라함에게 주시는 복은요. 첫째요.
지켜주시고 은혜 주시고
둘째요. 네, 셋째요.
평강 주시고.
예, 하나님이 하나님의 말씀에 살아가는 우리의 삶 가운데 주시는 복은요, 지켜주시고 은혜 주시고 평강 주신다는 거예요. 지켜주신다는 게 무엇입니까? 민수기 6장 24절 우리 함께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네, 하나님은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그들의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셨습니다. 그들이 가는 그 길은요, 결코 고속도로처럼 평탄한 길이 아니었어요. 낮에는요, 뜨거운 태양이 있었고 밤에는요, 견딜 수 없는 추위가 있는 광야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약속의 땅에 도착하면 아무도 없을 것이다. 그 땅은 우리 것이다. 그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그 약속의 땅은요, 이미 자신들보다 강한 무기를 가지고 있는 가나안 백성들이 있다는 것을 그들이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그들에게 가장 필요했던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보호였어요. 그들에게 있어서 이 약속의 땅으로 가는 그 길 가운데 가장 필요한 것이 하나님의 지켜주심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에게 약속하셨어요. 무엇을 약속하십니까? 내가 너에게 복을 주겠다. 그리고 너를 지켜주겠다. 하나님의 복은요, 우리의 삶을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우리 삶에 지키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깨닫는 그 순간 우리의 삶은 위로가 넘치기 시작합니다. 우리 삶에 위로가 가득하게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삶을 지키시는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위로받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복 두 번째는 무엇이었습니까? 네, 은혜 주시고. 우리 25절 함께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네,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길을 두려워했고 가나안 백성들을 두려워했습니다. 그런데 또 다른 문제가 무엇입니까? 가나안 땅에 갈 수도 없을 거라 생각하고 있는 그들의 삶의 모습과 환경이었어요. 광야길은요, 먹을 것이 없었어요. 마실 물도 없었어요. 그렇다고 해서 스스로 준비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현실은요, 자신의 생명을 지킬 수 없는 두려움 가운데, 근심 가운데 놓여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 두려움과 근심 가운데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데, 너희들에게 내 얼굴을 비추사 은혜를 베푸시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은혜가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 40년 동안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었어요. 그리고 물이 나올 수 없는 반석에서 물이 나오는 놀라운 기적을 경험합니다. 예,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들이 광야 40년 동안 그 어렵고 힘든 생활 가운데 이겨낼 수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예, 하나님이 주시는 세 번째 복 무엇이죠? 평강을 주신다라는 거예요. 지켜주셨고요. 은혜 베풀어 주셨고 우리에게 평강 주셨다라는 거. 민수기 6장 26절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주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네, 이스라엘 백성들은 430년 동안 애굽에서 종살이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건진받죠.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해 주셨어요. 그리고 광야길 가운데 그들은 불안과 두려움이 가득했습니다. 왜냐하면 광야는 보이는 것이 아무것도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애굽에서 나왔지만 광야길을 걷고 있는 그들의 삶 가운데 우리가 그 땅에 언제 도착할지, 우리가 어떻게 그 땅을 갈지 그들은 알 수 없는 그 두려움 가운데 살아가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 두려움 가운데 살아가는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무엇을 주신다고요? 평강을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복, 평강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광야길은요, 불안과 두려움의 광야길이 아니라 이제는요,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 평화가 가득한 길로 변화되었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예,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셨어요. 그리고 그의 삶의 자리에서 떠나 약속의 땅으로 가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그의 아브라함이요, 갈 바를 알지 못할지라도 순종하여 그 길을 걸어갔다라는 거예요. 그 길을 걸어갈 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너에게 복을 주고 너는 복의 근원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삶의 환난과 어려움과 두려움 가운데 그를 지켜주시고 불평과 불만으로 낙심하고 절망 가운데 있는 그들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고 그리고 불안과 두려움이 있을 때마다 그들에게 평강의 복을 주셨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다음 장 한번 넘길게요.
아브라함은요, 비록 갈 바를 알지 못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하여 그 길을 순종하여 걸어갔습니다. 그 다음 장이요. 하나님은요, 아브라함에게 복의 근원이라 말씀하시며 삶의 고난과 환난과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아브라함을 지켜주셨고, 불평과 불만으로 낙심하며 절망할지라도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고, 불안과 두려움이 있을 때마다 아브라함에게 평강의 복을 주셨다라는 거예요. 예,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것을 이야기해요. 오늘 우리도 하나님이 부르신 하나님의 자녀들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다음 장 한번 넘길까요? 오늘 여기에 각자 이름 한번 넣어볼게요. 각자 이름 넣고 밑에 것까지 읽겠습니다. 시작. 김홍영은 비록 갈 바를 알지 못할지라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그 길을 걸어갑니다. 다음 장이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복의 근원이라 말씀하시며 삶의 고난과 환난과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김홍영을 지켜주시고 불평과 불만으로 낙심하며 절망할지라도 김홍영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고 불안과 두려움이 있을 때마다 김홍영에게 평강의 복을 주셨습니다. 아멘. 예, 우리가 그렇게 믿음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그렇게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예, 우리의 삶 속에서 놀라운 삶의 그 누림을 살아가는 자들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브라함은 창세기 12장 1장에서 너는 너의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이 말씀을 붙잡고 순종하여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의 모든 길 가운데 지켜주시고 은혜 주시고 평강의 복을 주셔서 결국 5절에 보면 뭐라고 합니까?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도착했다. 가나안 땅에 도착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우리 삶에도요, 그 약속들이 있을 거예요. 결국 우리의 최종적인 약속은 주님 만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주님 만나는 그날까지 우리가 말씀에 따라 순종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복의 근원이라고 말씀해 주신다는 거예요. 지켜주시고 은혜 주시고 평강의 복을 주신다는 거. 오늘 이 시간 우리가 그 말씀 붙잡고 살아가는 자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세상의 기쁨과 소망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세상에 있는 나의 삶의 모든 것으로 떠나 어떻게 해요? 비록 갈 바를 알지 못할지라도 무엇이 보이지 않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그 길을 걸어가며 하나님의 복, 우리를 지키시고 은혜 주시고 평강의 복을 우리가 누리며 살아가는 주의 자녀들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